간 청소라는 게 있습니다. 간 청소. 간 청소는 <clears throat> 훌다클락 박사가 고안을 한 이제 청소 방법인데, <clears throat> 기생충, 세균, 바이러스를 아무리 내가 없앤다 하더라도 간 속에는 담석이 있거든요. 콜레스테롤 담석이 있어요. 콜레스테롤 덩어리로 만들어진 담석이 칼슘 담석하고 다릅니다. 우리가 보통 병원에서 당신 담석증이네 하고 진단 받았을 때는 그건 칼슘석이에요. 그 망치로 때려야 깨지는 칼슘이라고. 근데 대부분 담석은 칼슘이 아니에요. 콜레스테롤이에요. 콜레스테롤 덩어리로 돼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그 콜레스테롤 덩어리 그놈을 잘라가지고 단면을 보면 구멍이 수도 없이 뚫려 있어요. 거기에 세균 바이러스가 기생을 하는 거예요. 숨어 살고 있어요. 기생충, 세균, 바이러스 그 안에 산다고. 그래서 내 간에 있는 기생충을 죽이려고 호두액을, 쑥을, 정향을 먹었다. 근데 간에 있는 놈은 죽었어요. 근데 약삭 빠른 놈들은 그 담석 속으로 쑥 들어간다고요. 근데 콜레스테롤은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그 안으로 약성이 침투를 못해요. 그래서 죽일 수가 없어. 거기에 숨어든 놈은. 그래서 약이 안 들어오면 얘들이 또 기어나와. 또 약을 먹으면 재빨리 오리 숨고, 이 짓거리를 계속 반복을 하니까 근본적인 해결책은 이놈 덩어리들을 통째로 몸 밖으로 빼내보자 하는 것이 간청소예요. 그래서 이 기생충, 세균, 바이러스 은신처가 되는 콜레스테롤 담석을 한꺼번에 몸 밖으로 배출을 시킨다는 것이 간청소다. 그래서 그 간청소 방법은 이제 뭐 자세하게 이제 이렇게 홈페이지에도 있고 가이드북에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, 간청소는 어떤 사람들한테 좋냐면요, 제일 잘 듣는 사람들이 소화불량인 사람들, 소화가 안 되신 분들, 이분들은 소화 잘 돼요. 간청소를 하시고 나면. 그 다음에 지방간인 사람들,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문제가 있는 분들, 체중이 좀 과체중이신 분들, 이런 분들, 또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 간청소하면 잘 되고요. 상체 쪽으로 질환이 있는 분들, 그러니까 내 여기 허리 아래로는 하체예요. 근데 허리 위쪽으로 이렇게 손을 들고 봤을 때 이 등짝 윗 등부터 해서 이 날개죽지 견갑골, 그 다음에 어깨, 그 다음에 여기 상박 신경통, 여기 팔목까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목도 그래요. 목도 이런 데가 아픈 사람들은 간청소로 하면 잘 나세요.
이게 오십견 있는 사람이 간 청소를 6번 하고 나니까 이게 이제 통증 없이 돌아가더라 이거예요. 그러니까 간 청소는 상체에 듣는 상체 질환, 이렇게 상체 관절, 그 다음에 하체 쪽으로는 신장 청소가 잘 듣죠. 허리부터 고관절, 무릎, 발목, 발가락까지는 신장이 관할을 해요. 신장.